새하얀 눈꽃이 조금씩 너의 주위에 쌓이고 있어. 자, 둘이서 함께 연주할 멜로디 함께 찾으러 나가보자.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나루하늘입니다. 하이 타이 타이요이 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나루하늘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둔 여기 이천십팔 년 첫날인데요. 여기는 어, 오늘 촬영할 스튜디오입니다. 꽤 넓죠? 빠바밤 빰빰빰빰 빠바밤. 네, 드디어 이천십팔 년이 되었는데요. 네, 저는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데 연애는 아직 못하고 있네요. 유유. 아, 너무 슬퍼. 아, 내 옆구리. 응, 슬퍼. 어, 여러분들 새해 소망 뭐였나요? 댓글에 꼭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저의 새해 소망은 제가 우정보석을 가지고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카메라 up, 캠코더 up! 앙 졸려. 여기에다가 숨겨놨는데 앙 졸려. 우구. 이건 보석함인데, 에 몰라. 저는 하늘색이고, 어, 친구 중 한 명인데, 어, 누굴 닮았다 해야 되지? 그 시바견 닮은? 음. 그냥 강아지 닮은 친구? 그 친구는 노란색. 그리고 고양이 닮은 친구는, 어, 약간 진한? 진한인지 연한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분홍색. 한 명은 또 분홍색. 어, 이렇게 우정보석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과 내년에도 같은 반이 되면 좋겠다. 이게 제 새해 소망인데요. 과연 이루어질지 궁금합니다. 오늘 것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일몰 보기와 일출 보기를 할 건데요. 그러면서 토크를 할 겁니다. 뼈뼈. 어, 지금 이게 일몰일 거예요. 그럼 일몰을 보러 가볼까요? 어, 일몰은 너무나 이쁜 것. 일몰이나 일출은 여기서 볼 거예요. 해가 지고 있죠. 반대쪽을 보면 달이 뜨고 있고요. 와, 되게 잘 구성했네요. 현실처럼.
원래 이천십칠 년 마지막 일몰과 일출을 보려고 했는데 어, 그게 어제 그 너무 일찍 자는 바람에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이게 달이 떴고요. 스튜디오 뭔가 줄게요. 뼈뼈. 유유. 네, 이렇게 일몰이, 일몰 한번 보았고요. 일몰을 봤으니 이제 일출을 봐야겠죠? 일출은 조금 이따가 해가 뜨는 거입니다. 뼈뼈. 네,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잠깐 오류가 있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번 이천십팔 년에는 여러가지 콘텐츠를 할 겁니다. 네? 어, 제가 새로 만든 콘텐츠 노래 콘텐츠인데요. 그 노래, 노래 콘텐츠는 뭐 월요일이나 목요일, 예, 일주일에 한 번 업로드 되거나 한 달에 한 번 정도 업로드 될 거예요. 잠깐만요. 네, 한 달에 한 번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빼박. 어, 그리고 만들기 영상 하늘꾸러미라고 이름 지어봤는데요. 어, 여기는 하늘꾸러미 이렇게 오프닝해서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면요. 이런 형식으로 해서 뭐 거의 이것도 뭐 이거는 일주일에 두세 번, 아, 라라라라. 이건 이 주에 두세 번 올라갈 예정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제 완벽한 밤이 깊었습니다. 네. 와, 지금 자도 되지만 이건 마크에서 이십사 시간 방송이죠. 현실에선 이십사 시간 아니고, 어, 십오 시간. 에? 십오 분 방송. 야야. 좋아. 일단은 해가 뜰 때쯤에 오도록 할게요. 네, 해 뜰 때까지 기다리긴 너무 힘이 심해가지고 그냥 있을게요. 아, 목 아파. 에? 나무가 나보다 어떻게 키가 더 크냐? 봐봐. 내가 건축한 나무잖아? 근데 내 나무가 나보다 키가 더 커. 이건 삼 미터인데. 짜랏, 짜랏. 삼 미터짜리 나무. 짜랏, 짜랏, 완전 짜랏. 응? 어, 댓글에 그 하늘꾸러미에서 무엇을 만들면 좋을지 적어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장난으로 적어주시는 거 삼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변 인, 주변 지인들한테도 도움 받을 거고요. 어, 장난으로 적는 건 삼가해주시고요. 학생 신분에서 돈, 돈이 적은 걸로 만들 수 있는 걸로 해주세요. 학생 신분에서. 전 학생이거든요. 어, 노래는 웬만한 고음만 아닌, 어, 아이유 삼 단 고음 같은, 어, 너무 높은 곡만 아니면 다 좋아하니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제대로 올라갈 날짜는 잘 모르겠어요. 일월 안에 한 영상 한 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사 학년이니 용돈도 조금 받을 거고 그렇다 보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엣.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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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ppana